안녕. 오늘은 혼자 있어도 괜찮아 책을 읽어볼 거예요. 그럼 같이 읽으러 가볼까요? Go go! 혼자 있어도 괜찮아. 글 스테판 보넌, 그림 리스크 레먼스, 옮김 박상민. 브람, 저길 보렴. 저게 긴 바늘이란다. 엄마가 시계를 가리켰어요. 알아요. 엄마는 저 긴 바늘이 한 바퀴 돌 동안 집 밖에서 일할 거야. 오래 걸리지는 않네요. 엄마랑 시계 보는 법을 많이 연습해서 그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 엄마는 이제 뒤뜰을 손보러 나갈 거예요. 조금 있으면 눈이 올지도 모르니까요. 지금 꼭 손봐야 한다고 말했어요. 나는 감기에 걸려서 엄마를 도울 수 없었어요. 1시간이면 될 거야. 브람, 혼자서 무섭지 않겠니? 엄마가 외투를 입으며 말했어요. 조금도 무섭지 않아요. 난 몇 번이나 괜찮다고 말했어요. 비디오 틀어줄까? 아니요, 그림 그릴래요. 하지만 엄마는 걱정스러운지 한숨을 쉬었어요. 브람, 엉뚱한 짓을 하면 안 된다. 누가 와도 절대 문 열어주지 말고. 또, 아, 예, 알았다니까요. 저도 이제 다 컸어요. 엄마의 잔소리가 또 시작되었어요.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요.
아이고야, 이씨.
쪽쪽쪽. 엄마는 내게 뽀뽀를 3번이나 했어요. 그럼 집 잘 보고 있으렴. 다녀오세요. 나는 큰 소리로 인사했어요. 그리고 문이 쿵 닫혔어요. 다녀오세요. 난 또다시 인사를 했어요. 그러자 내 목소리가 빈집에 크게 울렸어요. 나도 이제 다 컸어. 혼자서도 집을 잘 볼 수 있어. 나는 부엌과 거실을 지나 복도 끝까지 씩씩하게 뛰어갔다 왔어요. 콜록콜록 기침이 나왔어요. 그러자 온 집 안이 내 기침 소리를 듣는 것 같았어요. 식탁 위에 색연필과 도화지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림 그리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어요. 집이 너무 조용하고 넓어 보였거든요. 갑자기 온몸이 으스스해졌어요. 꼬르륵, 배도 고팠어요. 긴 시계 바늘이 참 느리게 움직였어요. 긴 바늘이 한 칸 한 칸씩 움직이는 것을 계속 쳐다보았어요. 왜 저렇게 느리지? 휴. 찬장에서 과자를 꺼내려고 의자를 식탁 위에 놓았어요. 쿵! 의자 위로 올라서자마자 큰 소리가 들렸어요. 바로 위에서 쿵쿵 소리가 났어요. 위층 침실에서 거인이 왔다 갔다 하나 봐요. 나는 얼른 식탁 밑에 숨었어요. 이 세상에 거인이 없다는 건 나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나쁜 사람일 수도 있고 무서운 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엄마야! 갑자기 엄마 생각이 났어요.
야옹. 고양이 루시가 계단을 내려왔어요. 휴, 루시였구나. 비소로 마음이 놓였어요. 루시가 나를 빤히 쳐다보았어요. 루시, 하나도 안 무서웠어. 진짜야. 난 찬장에서 꺼낸 맛있는 초콜릿 과자를 먹었어요. 루시에게도 조금 주었지요. 흘리면 안 돼. 루시가 야옹 하고 대답했어요. 이제 곧 엄마가 올 거야. 부엌 창문 너머로 엄마가 잠깐 보였어요. 엄마는 다시 창고 뒤로 사라졌어요. 그러자 시계가 고장났나 봐요. 긴 바늘이 너무 느리게 갔어요. 내가 빨리 가게 좀 도와줄까? 의자 위로 올라가서 시계 쪽으로 팔을 뻗었을 때 갑자기 띵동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은 열어주면 안 돼요. 엄마가 절대로 안 된다고 했으니까요. 나는 살금살금 현관으로 걸어갔어요. 띵동 초인종이 울렸어요. 우편함 뚜껑에 코를 박고 밖을 살펴보라고 했어요. 계십니까? 그 소리에 깜짝 놀라 몸이 움찔했어요. 그 바람에 코가 끼이고 말았어요. 아야야, 너무 아파서 털썩 주저앉았지요. 얘야, 놀라게 할 마음은 없었단다. 난 뭐라고 대답할 수 없었어요. 코가 너무 아팠거든요. 용감해야 돼. 절대로 울지 말아야지. 난 우체부란다. 엄마한테 소포가 왔어. 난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엄마의 말을 아직 잊지 않고 있으니까요. 띵동 또다시 초인종이 울렸어요. 이 녀석이 정말? 우체부 아저씨가 한숨을 푹 쉬었어요. 잠시 뒤 우편함 뚜껑 사이로 큼직한 코와 눈이 나타났어요. 괴물이다! 난 엉금엉금 기어서 얼른 식탁 밑으로 도망쳤어요. 식탁 밑엔 몰래 밖을 쳐다보았었어요. 엄마는 지금쯤 무얼 하고 계실까? 긴 바늘은 한 바퀴 다 돌았을까? 하지만 도저히 시계를 보러 나갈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머릿속에는 온통 팅동거리는 초인종 소리뿐이었어요. 그 소리에 위층에 있는 무시무시한 괴물이 긴 손가락 마디를 뚝뚝 꺾는 소리 같았어요. 히히히히히히히. 현관에서 또 다른 소리가 들렸어요. <clears throat> 기침 소리도 나고 파박 파박 나무 굽는 소리도 났어요. 나쁜 사람이 왔나 봐요. 너무 무서워서 스웨터를 머리까지 뒤집어썼어요. 엄마! 문이 열리고 발자국 소리가 쿵쿵 울렸어요. 소리가 식탁 쪽으로 점점 다가왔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이 덜덜 떨렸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난 아직 어린아이란 말이에요. 악당이 키득키득 웃는 것 같았어요. 누가 내 어깨를 덥석 잡았어요. 아주 크고 단단한 손이었지요. 불안? 많이 듣던 목소리였어요. 나는 침을 꿀꺽 삼켰어요. 아빠? 스웨터는 얼른 머리를 내밀었지요. 엄마는 어디 있지? 아빠는 나를 번쩍 들어올리며 물었어요. 뒤뜰이에요. 좀 있으면 오실 거예요. 아빠가 나를 어깨 위에 태워주셨어요. 그래, 그랬구나. 무서웠니? 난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어요. 아빠의 어깨가 움직이자 내 몸이 왼쪽으로 살짝 기울어졌어요. 아빠, 우리 꼭 시계 같아요. 난 짧은 바늘, 아빤 긴 바늘.
재미있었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